우리 사귀기 전에 한번 자볼까?
뭐? 뽀나나의 은밀한 고민툰 썸남과 사귀기 전에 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여자 사람입니다. 저는 연인과의 몸의 대화를 좋아하고 사랑 역시 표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저에게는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전 남자친구와 그게 잘 안 맞았거든요. 그의 바나나에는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바나나라고 부르기 좀 애매했죠.
날 기대했나? 전에 나나.
그의 소중이는 사랑스러웠어요.
나나. 히릿 히릿 짱 짱 짱.
하지만 그 사랑을 느끼기 너를 신나서 좋겠다. 좀 어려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아, 또 시작인가. 그의 자짜 패턴은 한결같았어요.
머리를 쓸어넘기니 다음은 어깨로구나.
제가 외울 수 있을 정도였죠.
얼쑤 좋다.
하면 할수록 복숭아가 파사삭했어요.
오, 가자.
사랑으론 나 갈래. 극복이 안 됐어요. 그렇게 지난 연애, 아니 자짜의 기억은 미안하다, 사랑했다 흑역사로 남았어요.
내가 립스틱은 거르라고 했잖아. 슬프고 안타깝지만 그건 중요해.
그게 전부는 아니라고!
그래, 매너도 좋은 립스틱도 있겠지.
그게 얼굴에 써있는 건 아니잖아.
사귀기 전에 먼저 하면 되잖아.
사랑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자짜을 하자는 주의였지만 최악을 겪었더니 그래, 나 이제 잠부터 잘 거야! 삐뚤어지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뉴썸남이 생겼어요.
저런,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썸남은 sweet하다 못해 달달구리 그 자체였습니다.
키스해, 키스해, 키스해.
한 번은 나 심장이 엄청 빨리 뛰어 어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 정말 빨리 뛰네.
그는 가끔씩 깜빡이 없이 훅훅 들어왔고 그, 그럴 리가!
열이 더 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의외성이 싫진 않았습니다.
찐찌자자자 찐찌자 찐찌자자자.
오히려 좀 설렜어요.
찐찌자자자.
자연스럽게 썸남과의 자짜을 상상하게 됐어요.
지금이야! 얼른 말해! 아 싫어! 어떻게 잠부터 자자고 얘기해? 그건 예의가 아니지.
그 순간 안 맞는 이 종 세트가 생각났습니다. 또 립스틱이면 어떡할래? 또 자짜 패턴 안 맞으면 어떡할래? 더 이상은 못 맞추겠어. 굴욕적이야. 싫어. 맞을까? 안 맞을까? 맞을까? 안 맞을까? 맞을까?
우리 뽀 무슨 생각해? 응?
어, 어, 아, 아니야. 아무 생각도 안 했어. 아무리 그래도 썸 타는 사이에 자짜부터 하자고 얘기하긴 민망해서 고민이었어요. 답답한 마음에 다시 친구들을 만났어요. 첫 번째 친구는 선 자짜 후 연애파였습니다. 자짜시 안 맞으면 연애도 거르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했어?
야, 하긴 뭐래.
너 걔랑 플라토닉 연애 할 거니? 어차피 잘 거. 먼저 자면 안 돼?
그, 그래도 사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래.
너 내 남자친구 알지? 우린 당연히 사귀기 전에 짝짝을 했는데 거시기도 거시기였지만 섬세한 손길은 기본이고 손과 입과 바나나의 화려한 멀티태스킹. 오 선생님 없는 연애는 어른의 연애가 아니야. 야 잠깐만.
두 번째 친구는 혼후 자짜파였어요. 그녀에게 자짜시란 진정한 사랑의 결실이었죠.
야, 자짜시 얼마나 고결하고 홀리한 행위인데 너나 잘하세요. 마음을 어떻게 스킬로 표현할 수 있어?
남친이랑 안 했어?
난 아끼는 거거든? 내가 결혼하고 하고 싶다 했더니 널 이해해. 이해해주더라고. 그 이후로 남친이 더 좋아졌어.
마지막 친구는 선 연애 후 자짜파였어요.
좀 안 맞아도 사람이 좋으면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똥매너 립스틱을 안 만나봐서 그래.
나도 립스틱 만나봤거든? 하지만 걔는 매너가 남달랐지. 역시 manners make it man.
그때 썸남에게 전화가 왔어요.
뽀,
야!
지금이야.
말해.
말해.
말해. 말하지 마.
알아서 하겠지.
만약에 썸남과도 속궁합이 안 맞는다면 아, 선자짠? 후자짠? 응, 모르겠어요. 썸남에게 먼저 해보자고 해도 괜찮을까요?